안녕하십니까, 당구홀릭의 폴드랑입니다. 날씨 갑자기 추워진 하루입니다. 가녀린 눈발 휘날려대는 새벽녘, 여러분 뵙고자 폴드랑 서둘렀습니다. 완전 심플 배치도 달랑 하나 챙겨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마음 편히 보시면 됩니다. 분명 여러분께서도 몇 번쯤 맞닥뜨렸을 배치죠. 느낌 어떠십니까? 혹시 당황하셨습니까? 당구를 치다 보면 한 가지 미스테리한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방금 전까지 정말 너무 잘 맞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맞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십 이닝 공타쯤 일도 아니죠. 밀려드는 자괴감에 당구 때려치고 싶습니다. 이 미스테리 현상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방금 전 당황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루틴이 무너진 것이죠. 득점 실패는 할지언정 당황은 절대 안됩니다. 오늘 살펴볼 이 녀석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그 어떤 배치도 만만한 배치는 없죠. 단지 그 배치에 맞는 공략법을 찾아 자신의 루틴을 가동시킬 뿐이죠. 그런데 그 공략 방법 자체를 찾지 못할 때 우리들 루틴은 작동 불능에 빠지게 됩니다. 이쯤에서 구독, 좋아요, 애걸복걸용 일러스트 한 점 투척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즉 어떤 배치에서든 무조건 공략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녀석은 어떤 공략법을 찾아야 할까요? 짧은 옆돌리기일까요? 어영부영한 샷 어림없습니다. 완전 타이트한 접기를 구사해야 겨우 득점할 수 있는 배치죠. 하단 당점의 특성을 활용한 일종의 바나나 샷입니다. 문제는 두께 컨트롤 장난 아니죠. 반대편 공략 역시 마찬가지로 두께와 샷 컨트롤 너무 어렵습니다.
자신감 팍팍 떨어집니다. 집에 가고 싶습니다. 더블 레일은 어떨까요? 완벽하게 코너를 돌려준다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말이 쉽지 이건 더 극악무도합니다. 우리들 머릿속은 이미 득점 실패라는 결론을 내린 상태가 돼버린 것이죠. 마지못한 공략, 루틴 작동 불능입니다. 섬세한 초이스는 오히려 루틴을 망칩니다. 실패하더라도 초이스는 확률이 높은 초이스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확률이 좋다는 것, 두께 혹은 당점 설정이 잘못되더라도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뜻이죠. 이것이 우리들 마음을 아주 조금 진정시켜줍니다. 자, 이제 어깨도 풀어줄 겸 신나는 공격법을 초이스해 보겠습니다. 폴드랑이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보시죠. 어떻습니까? 역회전 당점을 사용한 바나나 샷입니다. 이 쿠션에서 삼 쿠션 지점으로 먹음직스런 초대형 바나나가 그려질 것입니다. 사용 당점 열한 시 쓰리 팁이며 두께는 약 삼분의 일입니다. 두께와 당점 살짝 미스하더라도 득점 확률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 표적구가 위아래로 이동해 위치하더라도 그에 따른 일 쿠션 지점만 잡아준다면 문제 깔끔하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쩌면 가끔 멘탈 털리기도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오늘 배치에서의 바나나샷 공략 방법에 대한 키포인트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쿠션 지점입니다. 쿠션 날값 오에서 십 중간쯤이 좋습니다. 여기서 역회전 당점 사용 시 반드시 유념하셔야 할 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일 쿠션 지점 쿠션 날값으로 오 이하가 되면 절대 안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당점을 어떻게 설정했는가에 따라 달라지겠죠.
사용 당점 설정 방법입니다. 현 배치도에서 당점은 오직 열한 시 방향 당점만 사용해 주십시오. 그 이상을 쓰시면 절대 안됩니다. 열한 시 당점과 열 시 삼십 분 당점은 비슷한 회전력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열 시 삼십 분 당점은 꺾임 회전력이 명확하게 작용하는 당점이죠. 현 상황 아주 빠른 스트로크가 필요합니다. 강한 타격샷이죠. 때문에 발생되는 꺾임 회전량 증가폭 무섭습니다. 열 시 삼십 분 당점 급격한 꺾임을 보이며 단축으로 날아들 것입니다. 여기에 일 쿠션 값까지 오 이하가 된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사용 당점은 반드시 꺾임보다 밀림이 강한 열한 시 당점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밀림이 휨 현상을 만듭니다. 오늘의 바나나샷 키포인트이죠. 상황 하나 더 보시죠. 이 배치도 역시 더블 혹은 리버스 공략도 가능하겠지만 너무 까다롭습니다. 오늘의 바나나샷이 완전 제격이죠. 이것이 바로 일석이조. 당구 너무 즐겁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폴드랑표 공략법 한 번쯤 사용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더욱 상큼한 내용 준비하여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당구홀릭의 폴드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